그래도 저는 그래도 전북이 첫 승을 먼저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음. 네, 그럼 저는 한번 반대로 강원을 한번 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구 이야기에 대해 풀어보는 시간. 안녕하세요, 투머치 사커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아, 정말 오랜만에 다시 돌아온 크크크 K리그 시간인데요. 우리 또 제 왼쪽에 정말 오랜만에 오신 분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제가 저번 주 좀 개인 사정 때문에 촬영에 이제 불참하게 되었는데, 어, 일단 너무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
네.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래도 우리 한우준 해설위원의 자리를 또 김경훈 캐스터가 또 잘 메꿔줬거든요.
한 삼 주 만에 와- 오셨나요? <laughs> 김경훈 캐스터?
<laughs> 아, 이게 한 분 오면 또 한 분 나오고 또 한 분 오면 한 분 또 나가서 그래서 제가 거의 고정 멤버로 출연을 하고 있는데 아마 그때는 대표팀 경기였을 겁니다.
아, 그러, 그러네요. 네네. 아, 태국 이 차전 경기 리뷰 한번 잘 봤습니다.
네, 어, 태국 이 차전 경기 어떻게 보셨나요?
아, 제가 근데 그때 그 개인 사정 때문에 잘 보진 못했는데 나중에 끝나고 보긴 했는데 어, 그래도 화끈한 공격 축구를 보여주면서 삼 대 영 승리 맞죠?
네.
네, 삼 대 영 승리를 가져간 걸 아주 잘 봤습니다.
그렇습니다. 확실히 일 차전보다는 정말 수월하게 또 화끈한 공격 축구를 보여줬던 우리나라 대표팀이었고, 이 화끈한 공격 축구에 힘입어 또 K리그에서도 정말 많은 골이 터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번에는 또 지금 촬영일 기준으로 바로 어제거든요. 어제 경기였던 포항과 수원에프씨 그리고 대전과 울산 에이치디의 경기를 조금씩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포항과 수원에프씨의 경기였습니다. 포항의 오베르단의 정말 왼발 환상적인 중거리골이 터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진짜 우와 할 정도로 엄청난 골이 터졌고요.
음,
결국 그런 엄청난 골로 자신의 오베르단 선수가 자신의 이번 시즌 첫 번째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네네네. 아, 확실히 오베르단 선수는 저번 시즌부터 아, 이 선수 정말 잘 데려왔다 라는 소리를 팬들한테 계속 들을 정도로 칭찬이 꾸준한 선수였는데 이번에 골까지 기록하면서 어, 포항에게 승리를 가져다 줄 뻔했거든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또 수원에프씨의 또 외인이죠. 레클렌 잭슨 선수가 코너킥에서 헤딩골을 터뜨리면서 일 대일 균형의 추를 맞춰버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잭슨 선수가 이제 저번 시즌에도 이제 코너킥 세트 플레이에서의 엄청난 강점을 보였던 선수인데 이제 팀을 또 구해내면서 귀- 귀중한 원정에서 승점 일 점을 챙겨갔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또 포항은 아마 저번 시즌에는 제카가 또 톱에서 활약을 정말 잘해줬는데 이번 시즌엔 제카가 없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습니다.
하지만 또 청주에서 돌아온 이 조르지 선수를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조르지 선수가 아직까지는 청주에서 보여줬던 퍼포먼스가 아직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 박태하 감독님께서 이제 인터뷰하시기를 빨리 조르지 선수가 터줘야 팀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얘기를 했거든요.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빨리 조르지 선수가 자신감을 회복해서 좀 많은 퍼포먼스를 보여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또 톱 공격수의 골 결정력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조르지가 과연 언제 터지냐에 따라서 포항의 이 이번 시즌 K리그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다음 경기는 이제 대전과 울산 에이치디의 경기였습니다. 아, 대전이 또 잡았어요.
야, 진짜 그 울산 킬러답게 자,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네. 이 호랑이 엘 티그레를 완벽하게 대전이 발목을 잡으면서 또 넘어뜨렸습니다.
그렇죠. 대전이 근데 이제 경기 막판 이제 이현식 선수인가요? 네, 이현식 선수의 퇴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점 차 리드를 잘 지켜내면서 결국 시즌 첫 승을 강팀 울산을 상대로 이제 만들어냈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저번 시즌에도 대전이 울산 에이치디 상대로 정말 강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번 시즌도 이 기록이 계속 이어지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또 울산이 또 첫 골을 또 우리 김영권 선수가 또 아쉽게 백패스 미스를 범하면서 실수로 골을 내주게 됐습니다.
아, 사실 인천전에서도 조금 치명적인 실수로 이제 실점을 허용을 했었는데, 자, 오늘 인천전에 이어서도 그리고 지금 대전전에 이어서도 조금 실수가 나오면서 좀 수비 블럭이 좀 흔들리는 모습이 보이고 있어요.
네. 맞아요. 울산이 지금 세 경기를 했는데 지금 하, 실점이 너무 많거든요, 솔직히.
그렇습니다. 예.
전북전에 이 실점 했고요. 인천전 말씀하신 대로 삼 실점 했고 이번 대전전 이 실점 또 했습니다.
아우, 그렇죠.
그럼 세 경기 칠 실점인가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세 경기 칠 실점이에요. 근데 K리그에서 저번 시즌 우승한 팀이었거든요. 이러면 이제 수비 라인에서의 이 호흡이 좀 잘 맞아야 되지 않나 싶고, 울산의 이 이동경 선수가 정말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는데 이따 얘기할 김천으로 이제 이동준 선수도, 아, 이동경 선수죠.
그렇죠.
이동경 선수도 또 입대를 하게 됩니다.
아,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그 이동준 선수도 같이 이제 입대를 하게 됐는데 그 오월 이십구일이죠.
아, 네네네.
오월 이십구일에 이제 각 팀에서 이제 에이스 활약을 펼쳐줬던 선수들이 이제 김천상무로 입대를 하게 됩니다.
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간략하게 바로 어제 경기였던 이 네 팀의 경기를 조금 리뷰를 해보았고, 이제 나머지 오늘 또 저녁에 일곱 시 삼십 분에 있을 나머지 팀들의 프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먼저 제주와 전북의 경기입니다. 아, 정말 제주는 후반에 무너지는 게 조금 아쉽고 전북은 아직까지 시즌 첫 승이 없습니다.
일단은 뭐 양 팀 다 지금 순위가 좀 밑에 있기 때문에 승점 석점이 절실하게 필요한 상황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특히 전북은 더 필요할 겁니다. 지금 현재 리그에서 십이 위를 달리고 있기 때문에 승점 석점이 절실하게 필요한 상황이고, 일단 제주 같은 경우는 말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후반 집중력이 굉장히 지금 안 좋습니다.
음, 그렇죠.
다소 떨어지면서 실점이 굉장히 많은 상태고요. 만약에 이번 경기 전북에게 패하게 되면은 리그 삼 연패를 하게 되면서 조금 반등이 필요한 시점이고, 전북 같은 경우는 이제 티아고 선수가 또 울산전에서도 페널티킥을 또 시원하게 <laughs> 날리면서 아, 이 자신감이 많이 하락이 됐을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아, 네.
공격수 입장에서는.
맞아요.
근데 이 티아고 선수가 얼마만큼 살아, 살아나느냐에 따라서 이제 전북의 순위도 올라갈 거라고 보기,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이제 조금 고민해, 고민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또 전북 같은 경우에도 이동준 선수가 울산전에서 현대가 더비에서 이 이 대 이 무승부를 만드는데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줬거든요.
그렇죠. 아우, 그렇죠. 엄청난 활약을 펼쳐줬죠.
하지만 또 네, 김천으로 또 입대를 하게 되기 때문에 이 이동준의 역할을 과연 누가 아느냐.
그렇죠.
이걸 또 조금은 먼 미래의 얘기지만 지금까지 고민을 해야 되거든요. 어떻게 달라질지 한번 전북과 제주의 경기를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후에 이제 에프씨 서울과 김천의 경기죠. 서울대 김천의 경기. 김천은 저번 경기 수원에프씨전에 정말 대승을 거뒀습니다.
맞습니다. 그 김천은 지금 현재 압도적으로 일 위를 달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십일월까지는 이제 선수가 전부 다 바뀝니다. 사실 신병들이 다 오고 이제 전역자 선수들이 생기기 때문에 십일월 전까지 이제 겨울 전까지는 확실하게 이제 승점을 많이 쌓아야 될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아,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김현욱 선수죠. 김현욱 선수가 원래 저번 시즌까지는 좀 미드필더 역할을 많이 소화를 했었었는데 지금 이제 윙어를 보고 있습니다.
네네. 음,
윙 포지션으로 이제 포지션을 변경하면서 세 경기 연속골 득점 사 득점을 기록하면서 현재 압도적으로 일 등을 달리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또 공동 득점으로는 이동경 선수도 있고, 이 김천은 어, 이번에 올라온 팀인데 김천이 지금 일 위를 하면 이번 시즌에 강등 누가 당할지 예상이 안 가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자, 이번에 K리그 판도가 참 진짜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디로 가는지 모를 것 같습니다.
예. 일단 그리고 서울 같은 경우는 아, 일류첸코와 이제 팔로세비치 선수의 조합을 굉장히 기대했던 이제 부분들이 많을 텐데 그 부분이 아직 안 터지고 있어요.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또 포항에서 데려온 선수들이 정말 많아요. 심지어 감독까지 포항에서 데려왔는데 이 포항의 선수들이 아직까지는 활발하게 뛰어 이, 잘 풀리지는 않는 모습이고, 말씀해주셨던 일류첸코 같은 경우에는 저번 시즌에 부상도 좀 있었지만 또 스물네 경기에서 다섯 골밖에 기록하지 못했거든요.
그렇습니다.
이번 시즌은 또 다섯 경기에서 한 골이고 이 팀의 부진한 득점을 윌리안이 또 혼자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저번 시즌 이제 보게 되면은 일류첸코 선수는 다섯 골, 그리고 윌리안 선수는 중간에 합류했는데도 여덟 골을 넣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만큼 이제 일류첸코 선수의 이제 반전이 필요하다, 반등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김천상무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말씀을 좀 말 잘못 짚어드렸는데 십일월에는 이제 시즌이 끝나죠.
아, <laughs> 그렇습니다.
네, 제가 제가 잘못 짚어드렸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그리고 일단은 이제 오월 이십구일부로 이제 신병 선수들 대거 이제 투입이 됩니다. 뭐 맹성 선수도 있고 앞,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동준 선수, 이동경 선수도 있고요.
음,
그리고 이제 칠월 달에 팀의 주축을 맡고 있는 이제 김진규 선수라든지 원두재 선수, 이제 네, 김현 선수 이렇게가 대거 이제 전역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뭐 김현욱 선수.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완전히 이제 스쿼드가 바뀌게 되는데 그 전까지 최대한 승점을 많이 쌓아야 되는 김천상무입니다.
제가 지금 생각해서 알았는데 조영욱 선수가 과연 그 면제를 안 받았다면 계속 뛰고 있었을 거거든요.
아, 그렇네요. 아, 그렇네요. 그렇네요.
아, 이것도 조영욱 선수의 마음이 어떨지 저번 시즌 또 도움을 기록했던 조영욱 선수이기 때문에 한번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네.
이어서 강원과 대구의 경기입니다. 아, 이 강원과 대구의 경기. 강원도 지금까지 첫 승이 없습니다.
승점 석점이 이제 전북만큼 절실하게 필요한 상황입니다. 물론 득점은 굉장히 잘해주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게 승리로 이어지지 않으면서 어, 아직까지는 네, 영승을 리그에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또 대구는 바로 전 경기에서 또 승리를 가져갔기 때문에 네네, 이 대 일 승리였거든요.
광주를 상대로 가져갔죠.
어, 강원과 대구의 경기는 저희가 한 코멘트로 한번 해봤습니다. 강원은 또 계속 때리는 창, 대구는 쓰리백으로 계속 막는 창의 대결, 방패가 되지 않을까.
그렇죠. 네, 아무래도 강원 같은 경우는 요즘 최고 뜨고 있는 초신성이죠. 뭐 양현준을 대체할 선수 나왔다.
음, 같은 양씨.
양 그렇죠. 양민혁 선수가 이제 굉장히 좋은 활약을 펼쳐주고 있고 그리고 저번 시즌 부산에서 이제 이적해온 이번 시즌 이상원 선수가 이제 굉장히 득점을 많이 가해주고 있는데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엄청난 공격을 퍼부을 것이라고 예상이 들고요.
네. 음,
반면 이제 대구 같은 경우는 에드가 선수를 활용한 이제 좀 역습 축구를 네, 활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원래 또 대구가 저번 시즌에서 계속 이걸 봤던 게, 각광을 받던 게 딸깍 축구였잖아요.
그렇죠.
<laughs> 이번 경기도 혹시 모르거든요. 에드가가 거의 엔비에이급으로 러닝 점프를 해버리기 때문에 수비수들이 이게 정말 당황을 합니다. 보면.
일단은 먼저 선 수비를 한 후에 후 공격으로 나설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대구의 입장골 조심해야 됩니다.
아, 입장골.
시작하자마자 또 골 넣을 수 있거든요.
어, 그렇죠, 그렇죠.
<laughs> 입장골을 조심해야 되는 강원이고요. 그래서 마지막이죠. 광주와 인천의 경기입니다. 광주는 저번 경기 홈에서 정말 아쉽게 먼저 피케이로 골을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역전패를 당했거든요.
그렇습니다. 이제 새로 데뷔한 선수죠.
네네. 문민서 선수였나요?
네, 문민서 선수죠. 문민서 선수가 이제 페널티킥으로 선제골을 넣었지만 이제 역전을 당하면서 아쉽게 패배를 하게 됐는데 일단은 뭐 지긴 했지만 이제 정효볼 굉장히 지금 엄청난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렇죠.
홈 이 연전에서 일단은 이번 경기 인천전 승리를 가져가고 싶을 마음일 거고 이제 아무래도 어, 정효볼은 뭐 걱정이 없다라는 뭐 외신들의 반응이 있기 때문에 네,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또 인천은 저번 경기 대전과의 경기에서 홈에서 또 이 대 영 아주 깔끔한 승리를 했거든요.
깔끔하게 승리했죠.
또 제르소가 또 한 골을 기록하기도 했고 제르소 무고사 라인이 정말 무섭기 때문에 광주도 제르소 무고사는 좀 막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인천은 이제 쓰리백을 활용한 역습 축구가 굉장히 무서운 팀입니다.
음.
광주 입장에서는 그런 부분을 좀 집중을 해야 될 필요가 있겠고요. 이제 인천은 그 역습 축구를 활용한 공격을 더 극대화해서 원정 경기에서 승점 석점을 갖고 가고 싶을 마음이 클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가 여태까지 바로 오늘에 펼쳐질 K리그 경기 그리고 어제 펼쳐진 K리그 경기들까지 한번 리뷰를 해봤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제주와 전북 그리고 강원과 대구, 전북이랑 강원 중에 누가 먼저 첫승 신고할 것 같습니까?
근데 진짜 이거 어려운 것 같아요. 아, 왜냐면은 이번 시즌 판도가 굉장히 저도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사실은 이제 저 시즌 초까지만 해도 전북의 영입이 너무나 좋았기 때문에 아, 이번 우승 레이스는 아마 전북이 압도적으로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는데 지금 리그 꼴찌입니다.
음, 그렇죠. 승리가 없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저는 그래도 전북이 첫 승을 먼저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음. 네, 그럼 저는 한번 반대로 강원을 한번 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여태까지 투머치 사커였고요. 모두 다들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
안녕.